같이 주식 투자를 하던 오십 대 남성을 살해한 뒤 밭에 묻은 혐의를 받는 사십 대 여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며칠 전에 미리 지인 밭에 구덩이를 파놨던 걸로 드러났습니다. 구석찬 기자입니다.
경남 양산 외곽 한 농지입니다. 파헤친 땅 옆으로 노란 경찰 통제선 조각들이 보입니다. 이 구덩이는 지난 십육 일 경찰이 판 건데요. 이 미터쯤 파내려가던 경찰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.
땅 구덩이 파니까 그 시체가 나왔으니까요. 유기장소지.
의사인 오십 대 남성 A씨가 암매장돼 있었던 겁니다. 한적한 농촌이 발칵 뒤집힐 정도로 주민들은 충격이 컸습니다.
그, 그런 일이 있을까? 우리 그걸 또 그런 상상도 못하지. 요 동네에 있다 하면 소름 끼치지.
A씨는 지난 육 일 저녁 지인을 만나러 간다며 집을 나선 뒤 연락이 끊겼습니다. 집으로 돌아오지 않자 가족들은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. 경찰은 씨씨티비로 동선을 추적해 당일 A씨가 부산 금정구 한 주차장에서 사십 대 여성 B씨를 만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함께 주식 투자를 하던 동업자 관계였습니다. 두 사람은 최근 억대 채무 문제로 사이가 틀어졌고 잦은 다툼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은 B씨를 살해 용의자로 봤는데 B씨는 처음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B씨가 가까이 지내던 양산 땅 주인에게 꽃나무를 심겠다고 말한 뒤 미리 굴착기로 땅을 파놓은 사실이 드러나자 범행을 시인했습니다.
살해 의도를 갖고 땅 구덩이를 팠다고 봐야 되겠. 공범이 없다고 진술하고 있고요.
경찰은 살인과 사체유기 혐의로 B씨를 구속했습니다. B씨 혼자 살해한 뒤 시신을 옮기고 파묻기는 힘들었을 것으로 보고 통화 내역을 바탕으로 공범이 있는지도 캐고 있습니다. 제이티비씨 구석찬입니다.